부정선거 주장 속 승리하려면 투표율 80%가 관건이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더퍼블릭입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. 21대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면서 우파 진영에서는 탄핵 심판으로 인해 상실감이 퍼져 있지만 부정선거 의혹은 여전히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. 대선을 앞두고 몇 가지 중요한 변수와 전략이 제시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지난 19대 대선을 되풀이하지 말고 윤 전 대통령으로 결집하는 모양새를 지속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지배적입니다. 지난 탄핵 심판 국면에서 정치에 무관심했던 층조차 비상계엄 사태나 중국 간첩, 종북 세력, 해킹 등 각종 국가 위협 상황을 깨닫고 윤 전 대통령을 옹호하면서 분위기는 점차 가열됐고 당시 각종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커플링 현상으로 더불어민주당을 앞지르기도 했습니다. 이는 과거 반박근혜 정서가 강했던 19대 대선과는 다른 분위기로 이번 대선에서는 강력한 결집이 중요하다는 분석입니다. 두 번째 변수는 높은 투표율입니다. 부정선거 의혹을 주장하는 이들은 대체적으로 사전투표 등에서 적은 수치의 조작이 일어났다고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투표율이 예상보다 훨씬 높아지면 이러한 소규모 조작이 의미를 잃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지난 20대 대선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당선도 높은 투표율 덕분이었다는 평가가 나오며 투표 불신이 아니라 투표율 80% 달성 운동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. 세 번째 변수는 우파 진영의 후보군이 다양하게 나왔을 때의 리스크입니다. 현재 유승민 전 의원이 무소속이나 제3지대로 출마할 의사를 내비쳤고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도 일찍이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표가 여러 후보로 분산될 경우 우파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우파 진영 내부에서 후보 단일화, 즉 빅텐트 전략이 중요하다는 의견이 대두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대선 후보로 결정되는 부분은 큰 변수입니다. 한 전 대표는 윤 전 대통령을 배신했다는 평가가 강해 일부 지지자들 사이에서 한동훈을 찍느니 이재명을 찍겠다거나 투표를 포기하겠다는 의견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. 따라서 한 전 대표가 본선에 진출할 경우 앞서 언급된 다른 변수들이 모두 의미를 잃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실제로 지난해 총선에서 좌파 진영은 분열된 표심을 모아 효과를 보았던 반면 국민의힘은 분산된 표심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이러한 경험이 이번 대선에서도 반복되지 않도록 전략적 대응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.